자, 이번에는 조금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Masonry라는 이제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Masonry. Masonry가 뭐냐면, 여러분들 혹시 핀터레스트라고 들어보셨나요? 핀터레스트? 자, 핀터레스트라고 이제 이미지를 이제 불러오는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이제 뭐 혹시 디자인 쪽 관련돼서 이제 하신 분들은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탐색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이미지 관련된 게 굉장히 많이 나오죠. 하나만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조명 말고 좀 괜찮은 거 없나? 아, 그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미지 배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화면이 줄어들게 되면 얘가 그 화면에 맞춰서 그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보여주죠. 저 아까 3개였다가 2개였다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화면을 보여줍니다. 이게 바로 핀터레스트의 특징인데, 그래서 Masonry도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만 들어가 볼게요. 예를 들어서 예시인데, 이것도 이런 식으로 돼요. 어떻게 되냐면 화면이 처음에는 이렇게 되어 있다가 줄어들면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알아서 이미지를 배열을 배치를 해줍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포트폴리오 만드는데 이런 걸 배치를 해야 되는 걸 구현을 해야 된다 하면 이런 것도 이용해 가지고 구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굳이 여러분들이 번거롭게 CSS를 다 CSS나 제이쿼리, 자바스크립트를 다 쓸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라이브러리만 여러분들이 잘만 써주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구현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자, 저는 기본 세팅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일단 필요한 게 있어요. 자, Masonry가 필요한데 Masonry를 가져와야 됩니다. Masonry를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 맨 위에 보면 Masonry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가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져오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이 있죠. 여기다가 뭐 세팅, JS 한 다음에 여기다가 뭐 Masonry라고 검색하면 여기 있어요. 여기 Masonry 요걸 그냥 가져오시던가, 아니면 Masonry에 보면 다운로드로 들어가야 되나? 다운로드, 아, 이거 아니고, 레이아웃이고, 아, CDN 여기 있네요. 우측에 CDN 있는데 요걸 그냥 가져오면 됩니다. 요거 뭐 위에 보면 요거 또는 요걸 가져오라고 하네요. 저는 뭐 아무거나 가져갈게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제이쿼리 밑에다 둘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뭐 Masonry 불러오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불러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불러오고, 자, 이걸 이용해서 이제 작업을 해보는 건데, 자, lorem 이미지도 하나만 가져와 볼까요? Lorem 이미지. 뭐, lorem 이미지. Lorem 이미지. 아무 이미지나 그냥 가져옵시다. 그래서 세팅을 할 건데 이미지를 한 6개 정도 만들어 줄 거예요. src 얘는 번호를 그냥 달러로 하고 곱하기 6개 정도 해볼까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너비 높이도, 그러니까 너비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게 해볼게요. 300, 400, 500, 600, 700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각각의 이미지 너비가 달라지겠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쓰는 방법은 뭐 여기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있네요. Initialize with jQuery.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제일 기초라고 하는 건데, 요거 그냥 가져오면 되거든요, 사실. Masonry. 좀 괜찮은 게 없나? 괜찮은 예시가? Masonry, masonry, new masonry 돼 있네. 요걸 그냥 가져와야겠다. 요거 그냥 가져올게요. 요거 가져와서 일단 요건 옵션이니까 지우고, 저는 여기다가 let grid라고 할게요. let grid. 됐어요. 요것만 그냥 가져올게요. 요것만 가져오고 요거 그대 잘라내기 해서 div 한 다음에 컨테이너 하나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 그 다음에 mx auto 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넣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grid 대신에 컨테이너라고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는 이제 옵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데 이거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미지를 우리가 가져오면 일단 얘가 알아서 인공지능처럼 알아서 배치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미지 같은 경우는 로딩하는 시간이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이미지가 로딩되기 전에 사이즈가 다 일단 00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이즈가 0인 상태에서 잡혀버리기 때문에 얘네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실행할 때 얘를 굉장히 느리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set timeout이라는 게 있어요. 자바스크립트 문법으로 set timeout function 소괄호 중괄호. 그 다음에 얘를 한 5000이라 해볼게요. 5초. 그러니까 로딩 시간. 자, 이게 뭐냐면 내가 5초 뒤에 이걸 실행하겠다. 자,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이걸 하게 되면 이 안에 코드가 바로 실행되는, 이 안에 코드가 바로 실행되는 게 아니라 웹페이지가 딱 열리고 나서 5초 뒤에 실행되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1, 2, 3, 4, 5. 됐죠? <laughs> 네, 어쨌든 시간은 안 맞는데 이런 식으로 시간 재니까 이제 5초 안에 여기 실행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얘가 레이아웃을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는데 이 사이에 뭐 여백이나 이미지 너비를 조정해 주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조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박스 1이라고 얘는 좀 이름을 붙여줄게요. 박스 1. 박스 1에 그다음에 이미지한테 너비를 한 width를 얼마나 주는 게 좋으려나? 30 각각. 그래요. 이렇게 줍시다. width 33.3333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이제 이미지를 이렇게 가져 나갔기 때문에 어떻게 배치가 되냐, debug 모드 통해서 한번 볼게요. 아, 1, 2, 3, 4, 5. 그러면 얘가 알아서 이것도 반응형으로 만들어줘요. 이런 식으로 보이죠? 화면 줄여보면 알아서 배치를 해주기 때문에 이건 알아서 우리가 media query를 작업해줄 필요 없이 얘가 알아서 만들어준다. 그래서 5000 요거 이제 0.5초가 아니라 5초예요. milli per second 단위 써가지고 5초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이 상태에서 여백도 한번 줘볼게요. 여백도 한번 줘볼 건데, 자, 저는 여기다가 그냥 div로 하나만 감싸줄게요. div 이렇게. 자, 됐어요. 이런 식으로 감싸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div한테 줄게요. 그 다음 패딩도 한 10픽셀 정도. 여백 주려고 한 거예요. 여백 주려고. 그 다음에 박스 1에 div 이미지한테 w 퍼센트. 이게 되려나? display block 이런 식으로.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고, 이게 참고로 꼭 이미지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이미지가 아니어도 이게 이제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일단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masonry를 썼을 때 이 이미지가 다 로딩이 되고 나서 이미지의 사이즈를 다 학습을 하고 나서 얘가 이제 배열을 해야 되는데, 얘를 그냥 써버리면 이미지가 로딩도 되기도 전에 배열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미지가 마치 너비 높이가 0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얘가 작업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즉 뒤늦게 이미지가 로딩되면서 뭐가 된다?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자, 이걸 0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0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로딩도 되기 전에, 배열도 하기 전에 이제 바로 이미지가 이제 이렇게 로딩이 안 된 상태에서 실행이 되기 때문에 다 깨져버린다. 그러면 나중에 제가 이제 GSAP이라는 요걸 이제 스크롤 트리거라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를 스크롤 트리거라는 이제 굉장히 좋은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이 이런 이제 디자인을 한다 했을 때 웹페이지가 다 이제 로딩이 되고 나서 0.1초도 안 됐을 때는 이미지가 지금 다운로드, 자, 스크롤 트리거라는 게 뭔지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얘가 화면이, 우리 화면이 이제 웹페이지가 이렇게 있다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스크롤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를 내려요. 여러분이 스크롤바를 내릴 거 아니에요. 그럼 스크롤바를 내리다 보면 어떤 액션이 실행이 되는데, 액션이 실행이 되면서 뭐 이미지가 이렇게 처음에 이미지 이렇게 나오다가 밑에 있는 이미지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로딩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게 이제 보여버리면 이미지 너비 높이가 0이니까 이미지가 어디 쏠려요? 위로 다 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스크롤 트리거라는 거는 어쨌든 스크롤 트리거라는 라이브러리는 요 녀석이 어쨌든 발견이 되면 바로 발동이 되거든요. 그러면 마우스를 내렸을 때 제대로 된 애니메이션 효과를 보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거의 일어나진 않는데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근데 뭐 스크롤 트리거가 이제 감이 안 오잖아요. 자, 하나만 그냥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게 있을 텐데, 요게 좀, 요거 좀 괜찮으려나? 이런 거. 지금 이제 요런 것들이 다 하나의 스크롤 트리거인데, 이걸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이렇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우스 내렸을 때 이제 발견이 되었는데 그게 이제 로딩이 안 된 상태에서 발견이 돼버리면 이미지가 다 이제 너비 높이가 0인 상태로 이제 나오는 경우가 발생을 해버립니다. 자, 여튼간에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무식한 방법이거든요. 제일 무식한 방법. 그냥 여러분들이 점쟁이처럼 이제 그냥 찍는 거예요. 3000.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 의외로 괜찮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거 보고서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 너무 어설퍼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면 너무 어설퍼 보여요. 그래서 자, 로딩 화면이라는 걸 한번 제가 끼워 넣어 볼게요. 여기다가 class loading box라는 걸 만들고 position fixed, 그다음에 width 100%, A 100%, background color는 black 주시고 Z index 는 한 10 정도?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줬어요. 그 다음에 자, 로딩 박스 안에다가 이제 아이콘 하나를 넣어줄 건데, 자, Font Awesome은 일단 이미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Font Awesome은 뭐 굳이 가져올 필요 없고, 제가 필요 없는 거 좀 끌게요. 자, Font Awesome에도 뭐가 있냐면 Font Awesome rotate라는 게 있어요. Rotate. Rotate가 뭐죠? 회전이죠. Rotate anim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거 있죠? Animate icon. 그러면 밑으로 좀 내려보면 이렇게 돌아가는 아이콘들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런 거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자, 그래서 저는 요 스핀 하나만 가져올게요. 스핀. 요 녀석. 이렇게 복사해서. 그러면 얘가 어딘가에 이제 나오겠죠? 지금 이제 안 보이죠? 여기다가는 자, 이 녀석 같은 flex 좀 주고 그 다음에 items center center, 그 다음에 justify center, 그 다음에 text white. 지금 black이라서 안 나오는 거군요. 텍스트 4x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수직수평 중앙 정렬이 되고 이렇게 돌아가는 아이콘을 만들 수가 있다. 그러니까 파 스핀 요것만 붙이면 돼요. 모든 이제 아이콘에 요것만 붙이면 사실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쉽게 로딩 화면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는데, 그러면 이 녀석을 언제 끄면 될까요? 얘가 로딩이 됐을 때 꺼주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로딩 박스한테 자, add class에서 여기다가 hide라 할게요. Hide. Hide. 자, hide라는 걸 해줄 건데 hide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뭐다? 숨김 처리죠. 숨김 처리. 그러면 자, 여기다가 로딩 박스에다가 hide라는 게 붙으면 자, 너는 뭐 해라? opacity가 0이 되고 그 다음에 visibility가 hidden, 즉 보여지는 게 숨겨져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하면 바로바로 없어지니까 전 transition도 줄게요. Transition opacity를 .3s, 그 다음에 visibility도 .3s 이런 식으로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실행이 되냐? 어떻게 실행이 되냐면, 자, 화면을 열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열면은 검은 화면이 됐다가 자, 이게 지금 보면 grid 박스 1, 요거 박스 1이라 할게요. 박스 1, 박스 1을 하는 것도 박스 1이라고 어차피 해놨으니까. 로딩 박스. 아, 여기 오타 났군요. 그럼 여기도 아, 여기 자체가 오타 났네요. 로딩 박스. 그러면 됐나? 로딩 박스. 설마 여기도? 아, 여기도. 됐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실행이 되냐? 자, debug mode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처음에 검은 화면 됐다가 3초 뒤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이죠? 그러니까 이 3초 뒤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된 상태에서 고객한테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그냥 보여주는 것보다 고객한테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배치가 된 상태에서의 모양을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미지가 좀 그러네요. Div 이미지. 뭐 크게 상관없는데 이미지가 조금 마음에 안 들게 나와서 그런 느낌이에요. 블럭 때문에 그런가? 블럭을 뭐 굳이 안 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박스, 아, 여기 제가 오타를 냈네요. 박스 1. 어쩐지 뭔가 안 먹는다 했어요. 오타 내고서는 지금 나온 것처럼. 자, 그러면 좀 깔끔하게 나오겠죠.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려게 하려 이렇게는 배치가 됐어야 되는데 지금 오타 나서 지금 이상하게 됐었네요. 그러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화면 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아서 배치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debug mode 다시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3초 뒤에 1, 2, 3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좋겠죠. 그냥 보여주는 것보다. 그래서 masonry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